자, 케이스 15-17이고요. 자, 뭐냐면은 사전식 배열이라는 게 있어요. 문제 풀 때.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은 사전을 잘 안 쓰지 않지만 옛날에는요, 다 영어를 찾을 때 다 사전으로 찾았어. 그러니까 A 다음에 B가 오고 B 다음에 C가 오고 그런 식으로. 되니? 근데 지금 아마 AA는 못 오는 거야. 지금 중복은 허용되는 게 아니니까. 자, 그래서 일단은 만약에 얘를 쭉 나열시켰을 때 나오는 게 몇 번째 수는 뭐냐, 아니면 어떤 것은 몇 번째 수냐. 근데 요즘에 또 더 커져가지고 갑자기 숫자를 딱 준 다음에 작은 거 나열시켰을 때 뭐 100번째 수는 뭐냐, 아니면은 뭐 2만 몇보다 큰 수는 몇 개냐, 막 종류별 막 나온단 말이야. 근데 옛날에는 그냥 편하게 A, B, C, D 줬거든. 근데 요즘 선생님이 학교에서 조금 못 들어가 갑자기 KOREA를 사전식 나열했을 때 100번째 수는 뭐냐. 자, 그럴 때는 그냥 차를 했을 때 그냥 제일 작은 거를 A처럼 놓고 하면 될 거야. 자, 잠깐만 볼게요. 만약에 A, B, C, D를 배열을 했대, 하는 식으로. 나올 수 있는 시험 문제는 무엇 무엇은 몇 번째 수냐, C, B, D, A 뭐 몇 번째 수냐, 아니면 뭐 100번째 수는 뭐냐. 되니? 자, 잠깐 봐봐. 이거 나열하면 몇 가지죠? 5 factorial 맞아요? 그렇지? 이거 나열하면 120가지야. 그러면 좀 구해볼게. 봐봐, 뭐냐. A가 맨 앞에 온 경우는 4 factorial 개죠. 24개. 그래? 자, B가 맨 앞에 온 것도 4 factorial 24개. 자, C가 맨 앞에 온 것도 4 factorial 24개. D가 맨 앞에 온 것도 4 factorial 24개. E가 맨 앞에 온 것도 4 factorial 24개야. 되니? 그럼 그 중에 하나만 써볼까? 두 군데만? 자, 이거 한번 24개 중에서 써볼게. 그럼 봐봐. B, A 와야겠죠? B 다음에 A 오는 거야. 그럼 얘는 당연히 뭐야? 3 factorial. 그 다음 B 다음에 B 뭐 와요? B, C 3 factorial. 그 다음 B 다음에 D 오는 거 3 factorial. 그 다음 B 다음에 E 오는 거 3 factorial. 봐봐. 이거 24개가 6, 6, 6, 6, 24개 맞지? 자, 이번엔 여기 한번 또 해볼까? 여기 3개. 자, B, D, G. 남는 게 뭐하고 뭐죠? 남는 게 A, C, E 맞아요?
어? 걔를 한번 나열해볼게요, 뒤에. 자, B, D, A, C, E, A, E, C. A는 끝난 거야, 그럼. 끝났고, 이제 C, A, E, C, E, A. 그럼 C 끝났고요. 근데 E, A, C, E, C, A. 이게 바로 6개인 겁니다. 됐니? 시험 문제에 그래서 몇 번째 수냐 하게 되면 그 근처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천천히 해줘야 되는 거야. 됐어? 아니면 무엇 무엇은 몇 번째 수냐 한번 해볼까? 예를 들어서 이번에 자, 이거 나열시켰을 때, 자, 예를 들어서 A, B, C, D, E를 사전식으로 나열시켰을 때 됐나요? 한 70번째 수? 자, 70번째 수는 뭐냐? 아니면 70번째 수를 찾아가지고 맨 마지막 수는 뭐냐? 그런다는 얘기지. 자, 첫 번째 보자. 먼저 처음 봐봐. A인 경우 4factorial 24개 아직 모자라. 자, B가 있어. 4factorial 24개 아직 모자라. 어? C가 됐어. 4factorial 24개야. 그럼 뭐야? 넘어가지? 아이씨. 원래는 줄일 수도 있겠지만 싫어. 자, C 다음에 그럼 A 와야겠죠? 맞아요? 얘는 3factorial 6. 그럼 여기까지가 얼마죠? 50. 50 얼마야? 50, 54죠? 그렇죠? 자, C, B. 이게 3팩이죠? 그러니까 얼마? 60이고요. 자, C 다음에 얼마 돼야 돼? C, C 안 돼. C, D. 3팩이죠? 얼마? 66까지야. 됐어? 이제 C, 2를 가서 뭐 해야 돼? 이제 네 번째. 그럼 남는 게 뭐죠? 남는 게 A, B, D. 네 번째야. A, B, D, A, D, B. A 끝났고요. B, A, D, B, D, A. 66, 67, 68, 69, 70번째. 됐니? 숫자니까 보다 C, B, D, A가 바로 70번째 수란 거지. 됐나? 아니면 요즘에 또 유행하는 숫자가 이거야. 요즘 유행하는 게 숫자를 줘. 숫자를. 어떻게 주냐? 갑자기 자, 1, 2, 3, 4, 5인데 갑자기 딱 한 거야. 이걸로 만약에 몇 자리 할까? 네 자리? 자, 이걸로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뭐 할까? 2100, 2100보다 큰 수는 몇 개냐? 됐니? 2100보다 큰 수의 개수를 구하자. 어려운 게 아니야. 그럼 맨 앞에 5000 오면은 얘는 다 되는 거죠? 아니 5000보다 그러니까 5000이니까 지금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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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잖아 지금. 맞아? 그럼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야? 4, 3, 2. 맞아? 얘 24개. 자, 4000 와도 마찬가지겠지. 맞아? 얘도 24개. 3000 와도 마찬가지겠지. 얘도 24개. 2500에도 마찬가지겠지. 맞아? 그럼 몇 개는? 몇 개? 두 개 왔으니까 6개지. 6개지, 6개. 그 다음에 2400 와도 마찬가지겠지. 6개. 2300 와도 마찬가지겠지. 6개. 되니? 그 다음에 2200 안 되고 2100이 와도 마찬가지겠지. 6개. 그 다음은 없죠. 다 더해주면 되겠지. 되니? 자, 이런 식으로 요즘에는 숫자 가지고 갑자기 뭐 100번째 작은 수는 뭐냐 물어본다는 얘기야. 자, 사전식 나열법 보면 알 겁니다. 자, 가봐도 되겠니? 대표 기출. 가볼게. 자, 성사고입니다. 자, 5개의 문자를 쓸 때 86번째 마지막 단어. 아, 참나. 자, 보자. A 왔어. 4 factorial. 동의해? 그러니까 A가 맨 앞에 온 건 24가지밖에 나올 수 없어. 아직 모자라. 자, B가 맨 앞에 왔어. 얘도 4 factorial 24가지 아직 모자라. 자, C가 맨 앞에 왔어. 4 factorial 24가지. 잠깐만. 여기까지 보니까 70 몇 가지야? 72지. 그럼 이제 D부터는 조심해야 돼. D 다음에 뭐죠 오지? A가 와야 되는 거지. 얘 3 factorial이지. 6이죠. 자, 78 맞아요? 그럼 이제 뭐 하면 돼? D, B가 되고 남는 게 숫자 뭐 있죠? DB니까 D하고 B 썼으니까 남는 게 AC죠. AC로 구성 중에 몇 번째? 두 번째. 맞아? 78번째니까. 아, 아니구나. 86. 미안해. 지금 85로 왔어, 지금. 미안. 하나 더 해야겠네. DB. 맞아요? DB면은 얘도 3 factorial. 얼마? 6 맞아? 이거 얼마? 70, 80, 4. 선생님 지금 이걸 85로 봤어. 미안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뭐야? D하고 그 다음 뭐 해야 돼? C 맞아?
어? 자, 그럼 D와 C, 남 제외한 건 A, B, E로 된 것 중에 몇 번째? 두 번째. 84니까. 그럼 A, B, E, 그 다음 A, E, B가 되겠지. 우리가 구하는 거 뭐야? 마지막 단어 문자는 당연히 뭐다? B가 정답이다. 답 몇 번? 2번 된다. 됐어? 근데 학교 쌤들이 참 착하면 좋은데 이게 아니야. K, O, R, E, A 나열시켰을 때 86번째 단어는 뭐냐? 그랬어. <laughs> 그러면 애들이 헷갈리잖아. 자, 그럴 때는 잘 봐봐. 이걸 A로 보면 되겠지. 됐어? 그 다음 앞에 있는 게 뭐죠? 이게 B죠? A, B, C, D, E, F, G, H, I, J, K니까 이거 뭐야? C처럼 볼 것이고, 그 다음에 이게 D고 이게 E처럼 보면 되겠지? 그럼 만약에 얘를 했을 때 K, O, R, E, A를 나열시켜 사전식으로 그때 86번째는 뭐였어? B였지? B였으니까 뭐야? E가 되는 거야. 뭔 말인지 이해됐니? 왜냐면 이걸 그냥 써버리게 되면 헷갈린단 말이야. 그리고 자, 또 한글 좋아하신데 갑자기 이게 아니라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으로 바꿔가지고 자, 그런 식 하더라도 똑같은 개념입니다. 알겠니? 이해돼? 안 되면 말고요. 자, 489번 갑니다. 하수구 문제고요. 자, 0, 1, 2, 3, 4, 5로 만들었대요. 근데 지금 얘는 4개, 서로 다른 4개를 사용을 했대요. 했을 때 2400보다 큰 수의 개수를 구하자. 쌤이 지금 여러분들 안 믿어가지고 좀 내용 설명을 자세히 하고 있는 겁니다. 어? 원래는 이렇게 안 해. 퍼반은 아예 설명 안 해줘. 아예 그냥. 아예 안 해준다고. 못 견딜 놈들은 그만두라고. 진짜로. 옮기든가. 자, 2400대 큰 수의 개수야. 자, 그럼 먼저 뭐 해야 돼? 5000 온 경우는 다 되는 거죠. 맞나요? 그럼 몇 가지죠? 5 곱하기 4 곱하기 3. 됐습니까? 몇 가지야? 60가지죠? 자, 4000 왔어요. 얘도 60가지죠. 3000 왔어요. 얘도 60가지죠. 자, 2000부터 조심하자. 2500이 왔습니다. 자, 두 개 됐습니다. 그럼 뭐야? 12가지 맞습니까? 12가지.
그럼 2405더라도 되네요. 12가지. 자, 그 다음은 안 되겠죠? 되니 너무 쉽네요. 자, 그럼 이건 몇 가지야? 180가지에다가 예, 24가지 더해주니까 답은 204가지. 답은 4번 되겠죠. 됐지? 오케이? 자, 492번 갑니다. 자, 5개의 숫자를 나열을 시켰대요. 근데 자, 네 자리 자연수인데, 자, 작은 수부터 봐봐. 야, 작은 수부터야. 50번째야. 근데 중요한 게 이거 그 네 자리가 아니라고 한다면 한 자리인 경우, 두 자리인 경우 따져줘야 되는 거야. 되니? 헷갈리면 안 돼. 자, 네 자리 자연수 작은 숫자야, 지금. 자, 그렇다는 얘기는 제일 작은 거 뭐 해야 되는 거야? 앞에가. 2000. 되니? 2000. 자, 그럼 이거 뭐 해야 되는 거죠? 2000 끝났으니까 4 곱하기 3 곱하기 2. 됐습니까? 24번째고요. 그 다음 뭐 해야 돼? 4000. 그럼 얘도 뭐야? 24가지. 여기까지가 뭐야? 48이지. 그럼 이제는 앞에 뭐 6으로 시작해서 뭐야? 두 번째 작은 거 택하는 거지, 맞아? 야, 작은 거면요. 여기 100의 자리에 뭐 와야 돼? 0이 와야 돼. 맞아? 어? 그럼 봐봐. 지금 60은 썼어. 그럼 남는 게 248이잖아. 그럼 작은 숫자는 여기 뭐 와야 돼? 110의 자리에 작은 게 와야겠지? 20 얼마 와야 돼? 4. 그 다음 28. 그러니까 작은 수는 뭐다? 6028. 답 몇 번? 2번이 정답이다. 됐습니까? 넘어가되겠지?